안녕하세요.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들, SPOT으로 돌아온 지코라고 합니다. 새 싱글 SPOT은요, 주제는 우연히 파티에서 만난 두 남녀가 자연스럽게 흥에 취해서 노는 그런 그림을 표현한 곡이고요. 굉장히 직관적인 편곡과 중독적인 멜로디가 인상적인 곡이에요. 여러분들 꼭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. Killing part가 너무 많은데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.
Up and down, round and round, everybody stop. Wait a minute.
네, 제니 씨와의 첫 호흡은 첫 콜라보레이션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높은 quality와 완성도 있는 작업이 된 것 같습니다. Up and down, round and round, hit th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들, 약 한 1년 9개월 만에 새로운 싱글 SPOT으로 돌아왔는데요. 여러분들 뭐 드라이브 할 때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모여있을 때나 혼자 있을 때, 심심할 때, 더 신나고 싶을 때, 뭐 어떤 감정이든 간에 SPOT을 들으면 여러분들 기분은 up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코의 SPOT 많은 청취 부탁드리고요. 아이즈매거진도 제가 구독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코였습니다.